한보라 마을입니다. 아, 단풍이 지금 완전히 불타요, 불타.
아유, 이쁘셔서 사진 받으시는구나.
담쟁이. 아, 너무 예쁘죠?
예, 너무 이쁘죠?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갈 수가 없네.
아유, 세상에 너무 이뻐. 저 안에도 너무 이뻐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가려고요.
아치로.
<laughs> 너무 예뻐서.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안 보면 이거 못 보네. 아. 위에서 보면 며칠 전에 새빨갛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이제 아래까지 다 들었어요. 바람에 단풍잎이 날리고 있어. 이 떨어진 단풍잎들이 그냥 이렇게 놔뒀으면 좋은데 청소하시는 분들이 다 담아가지고 가마니에다가 담아요. 너무 속상하지만 또 그분들도 하셔야 되니까. 와, 새소리도 나고요. 제가 자주 다니는 길인데요. 365일 좋아. 새싹이 날 때도, 또 푸른잎이 파릇파릇할 때도, 단풍이 살살 들기 시작할 때도. 이 길이 굉장히 길은데 운동도 할 수 있고요. 체력장도 있고요. 게이트볼장도 있어요. 이쪽으로 가시면. 옆에는 초록색을 자랑하는 소나무도 있고 은행나무도 있고, 제가 뒤를 지금 한번 돌아다 봤어요. 은행나무하고 합쳐져서 새파란 하늘에 구름이, 학교 옥상에 빨간 단풍이 하늘하고 너무 예쁘게 어우러졌어요. 제가 좀 당겨봤는데.